늦었어.
왜요?
이렇게 예뻐 예뻐.
아,
모든 색깔.
한번 뜯어봐.
네, 언박싱.
언박싱. 자, 제가 뜯어볼게요.
어, 어, 이거, 어, 이거 막 움직이는 건가?
이거 잠깐만, 이거 이렇게 피디님, 피디님 맞아요?
잠깐만, 잠깐만. 어, 나 이거 처음. 나, 어, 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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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요.
아, 이렇게.
찾았어?
아, 이렇게 나오는 거구나. 이걸로 움직이는 거예요?
어, 맞아요. 이렇게 한 다음에 내 얼굴을 쭉 눌러봐요.
아,
두 번.
음,
내 얼굴을 화면에 뚝뚝.
어, 뚜둑.
그러면 나 따라다녀요.
대박이네.
<laughs> 샥.
음.
자, 어, 와우.
어머.
이래도 나 따라와.
잠깐만, 잠깐만, 잠깐 하지 마. 다시, 다시 닫아.
왜 닫아?
다시 닫아.
짜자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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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머, 이거, 아니, 아, 이렇게. 이걸 보여주고 싶은데, 이거.
왜 이렇게 어렵게 돼 있냐?
저 잘 부탁드려요. 좋은 사람, 좋은 음악. 우리 카메라 감독님도 어려워. 내 얼굴로 올라와. <laughs> 아, 이, 이게 그렇게 어려울 일인가? 이게 그렇게 어려울 일인가? 짠! 내가 이렇게. 어, 뭐야? 귀엽다. 하트. 샐러드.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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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가끔 이렇게 팬분들이 서포트를 해주시는데 하, 처음에는 막 어쩔 줄 몰랐고 그 후엔 점점 막 어깨가 막 이렇게 너무 감사하고 뿌듯하고 행복하고 그렇습니다. 감사합니다. 띠로리. 녹화가 오자마자 시작해가지고 제가 과일만 일단 좀 먹어보려고 갖고 왔어요. 갖고 왔어요. 음. 음. 인스타에 바로 인증샷. 혜리한 달빛 아래 펼쳐지는 시즌 쓰리의 방. 혜리한 달빛. 혜리한 달빛 아래 혜리한 달빛. 왜 혜리한 달빛이 이렇게 항상 이 부분에서 엔지가 나더라고. 왜 그럴까? 너무 마음이 막 오글오글거려서 그럴까? 혜리한 달빛? 매번 영상에서 내가 하는 말인 것 같긴 한데 오늘은 진짜 좀 부었지. 오늘은 진짜 부었지. 진짜. 요새 잘 때 목이 계속 아파서 자고 일어나면 계속 붓더라고. 어제 간장게장을 먹어서 그런가? 이제 첫 번째 녹화를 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두 시간 후에 만나요. 여러분은 이 초 후겠지만. 으아! 일 부 녹화 끝. 아, 아.
도시락을 챙겨왔어요. 지금은 시간이 한, 와, 두 시간이 지났네. 두 시간. 두 시간이 지났지만 여러분은 몇 초가 지나셨나요? 너무 배가 고픔으로 짜자자자자 뷔페더라고, 뷔페. 손으로 먹어야지. 옷을 갈아입었습니다. 이제 두 번째 녹화를 하고 올게요. 촬영 끝! 하트를 달고 왔네. 지금 시간은 일곱 시 반, 그러니까 두 시부터 시작했으니까 다섯 시간 반에 걸쳐서 두 개의 분량을 녹화했습니다. 나는 오늘 되게 바빴는데 여기에 찍힌 내용이 별로 없는 것 같아가지고.
정작 제 브이로그를 재미없게 찍은 것 같아서 저희 피디님 인터뷰를 한번 해볼까요?
어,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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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피디님, 아니 얼굴 안 나와, 얼굴 안 나와. 어, 엠씨 혜리에 대한 장점!
예쁘다. 혜리 예쁘다.
끝이야.
혜리 예쁘다. 다 잘한다.
아, 지금 저 잘하고 있나요?
응. 못하는 게 없다.
아, 저희 팬들한테도 한 말씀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정말 이런 팬들은 없다. 내가 봤던 연예인들 중에 그 진짜 팬덤 진짜 최고인 것 같다.
정말요?
응.
근데 우리 팬들이 유독 이 엘프에 대한 애정이 너무 커요.
진심으로. 아니 근데 아티스트를 사랑하는 그 애정이 너무 큰 것 같아. 그게. 그래서 너무 우리가 너무 오, 이런 팬들이 어딨어?
맞아요.
할 정도로 너무 고마워.
이거를 우리끼리 본다는 게 너무 아쉽다.
어!
맞죠?
내가 어떻게 해줘야 하는데 나 어떻게 해줘야 할지 모르겠어.
지금 너무 잘하고 계세요, 피디님.
그래요? 아니야, 나는 몸댈 바를 모르겠어. <laughs> 어, 정말 몸댈 바를 모르겠어.
고생하셨어요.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독님들, 제 브이로그에 장혜리에 대한 한마디 좀 부탁드려요.
저 메인 감독님 도망가는데, 메인 감독님?
아니, 얼굴 안 나와요! <laughs> 아니, 그 감독님, 뭐 한마디 없나요?
메인 감독님 도망갔어요.
여기서 찍었어야 되는데, 이렇게 잘라야
아, 메인 감독님 도망갔는데? 오늘 팬분들이 주신 맛있는 간식 잘 먹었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네.
<laughs>
저는 매번 오지 않지만 올 때마다 간식을 얻어먹는 것 같아서 매우 좋네요.
아, 네. 또 오세요.
네.
팬분들 칭찬 아니에요?
그니까. 아, 여러분.
아니, 팬을 보면 가수를 안다. 그거 모르나?
어, 맞아, 맞아.
민수야, 그거 몰라?
팬을 보면 가수를 안다.
어, 어, 맞아. 가수 따라가는 거야.
우리 엘프 이달의 발견 스튜디오 너무 예쁘지 않나요?
안경 쓰면 조만해.
오로지 장혜리를 위한 세트.
안경 써서 그냥 너 왜 안경 안 써?
드르릉.
아,
이렇게 생겼고요.
그래서 두두바이
그리고 앞에는 이렇게 생겼고,
그러니까 그거를 왜?
이렇게. 이런 거 봐봐.
요즘 뭐 하고 있냐니까 티비 사서 닌텐도 하고 있습니다 그거야?
이런 하나하나가 사랑이 담겨 있다니까. 예쁘죠?
쉬고 있습니다 무슨.
그럼 오늘 저는 퇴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은 별로 재밌는 내용이 없었던 것 같지만 그래도 재밌게 봐주셨길 바라면서 안녕. 퇴근할 때 얼굴이 가장 좋죠?